공수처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공수처장님 의심했죠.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신 분인데. 그러나 잘못한 것은 법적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험한 과정 거치면서 구속영장, 체포영장이 발부되면 체포영장에 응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답하십시오.
네, 법원에 의해서 체포영장이 정당하게 발부되었고 우리 공수처의 뭐 수사권이나 그 체포영장 발부 과정에 대해서 또 문제 제기하는 것들이 있지만은 법원에 의한 체포영장이 정당하게 발부됨으로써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비 거는 것 자체가 법치주의를 용납하지 않는 자세라고 보여집니다.
네. 예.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한 정치적인 공세, 그 과도한 어떤 비난은 분명히 자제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법원에 의해서 정당하게 발부된 영장이고요. 아니, 공수처법에 의해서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공수처법 안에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이 그 영장을 발부한 것이고요. 그런데 그 영장, 체포영장을 거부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조폭도 아니고 사기꾼도 아니고 대통령이었어요. 대통령은 거기에서부터 법꾸라지 모습을 양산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우리 법무부 차관께 질문하겠습니다.
네.
헌재에 가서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합니다. 곽종근 특전사 사령관이 대통령이 직접 전화를 해서 국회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라고 했다. 인원을 끌어내라고 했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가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며. 그런데 곽종근 사령관은 대통령의 전화를 화상이라든지 이런 스피커폰을 통해서 전 군인들이 다 들은 거예요. 근데 거기서 헌재에서 거짓말을 합니다. 나는 사람이라는 말을 두고 인원이란 말을 쓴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거짓말이 들통이 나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헌재에서 바로 직후에 1분 후에 인원이란 말을 여러 번 쓰면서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대통령은 이태원 참사가 있은 다음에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11월 7일 22년 그렇게 많은 인원이 와서 잘못하면 이제 사람들이 밟히거나 이런 식으로 인원이란 말을 썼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서천 특화시장에 가서도 전부 다 퇴근하고 식당에 인원이 안 남고 이렇게 발언을 합니다. 또 거슬러 올라가서 윤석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도 인원이라는 말을 하고 또 어린이날 행사에서 인원이 많이 와서 김치찌개를 다 못 끓여준다는 얘기를 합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머리가 나쁜 건가? 아니면 헌재에 나와서 저렇게 위증을 하고, 위증 범죄 맞습니까?
기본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당사자가 진술한 부분에 대해서는 위증에 해당하지는 않죠.
그러면 위증은 범죄 맞습니까?
본인이 진술한 부분은. 일반적으로 선서를 한 증인이, 예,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거짓말을 해요. 그거 증거인멸이고 위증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나 추후에 진행될 형사재판에서 판단할 것으로 판단.
그렇죠. 헌법재판소가 거짓말하고 위증하는 대통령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될 겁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거짓말하는 걸 보면서 오리발 내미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자기의 책임을 부하들에게, 다른 사령관들에게 떠넘긴 거 보면서 정말 무책임한 사람이구나. 그리고 이렇게 위증을 밥 먹듯이 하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대통령의 모습이 헌법재판관 변론 과정에서 만천하에 다 드러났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것을 오늘 기관장들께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발언을 함으로써 알려드립니다. 대통령이 나는 사람이라는 말을 놓고 인원이란 말을 써본 적이 없어요 라고 했는데 인원이란 말을 수도 없이 써온 사례를 제가 오늘 공개하면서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나와서 하는 말, 그리고 두고두고 하는 말 모두 다 거짓말 그 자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이상입니다.